안녕하세요, 꾹톨이에요. 오늘도 어김없이 다섯 번의 구성 영상을 들고 왔고, 어, 첫 번째로 토깽이가 구매를 해준 특포 십 점 사구 전국노트 꽃받침 따로 넣어드릴 거고, 봄날 폴라 시리즈랑 스테이골드 시리즈 꼭 넣어달라고 해서 어, 넣어드렸습니다. 그럼 빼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어, 계절 시리즈가 두 세트씩 들어갑니다. 그리고 개별 필름 포카 시리즈들도 어, 두 세트씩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B 시리즈 포카들은 어, 도안 수가 많기 때문에 한 세트씩 넣어드렸습니다. 다시 두 세트씩 들어가고요. 뒷면 공통 태양업도 두 세트 넣어드렸어요. 시리즈 포카고 요거 넣어달라고 했던 봄날 시리즈 폴라를 한 세트씩 넣어줬고, 그리고 스테이골드 시리즈 요거 엽서 재질이고 이것도 넣어달라고 해서 넣어드렸습니다. 엽서 재질은 네 장에 한 세트예요. 그리고 꽃말 시리즈 그 다음에 작은 시 단체들, 그리고 뒷면 공통이고 바래진 필름 시리즈들도 한 세트씩 다 받아볼 수 있게끔 넣어 포카를 좀 넣어드렸고, 그리고 요거는 태양옷 트레카 뒷면은 이렇게 맞춰볼 수 있게끔 순서대로 되어 있고, 요거는 태양옷 트레카는 세 세트 넣어드렸고요. 전곡옷 트레카도 마찬가지로 세 세트 넣어드렸고, 이렇게 해서 정국업 트레카도 세 세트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유포리아 소봉투 세 세트, 그리고 데빌 태영 소봉투도 세 세트씩 넣어드렸어요. 제출처 부채 세 세트, 정국업 부채 세 세트랑 지민호 부채도 세 세트 해서 총 여섯 세트 부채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종이 슬로건 유광 재질이고 세 세트 넣었고, 그 다음에 정국업 종이 슬로건도 세 세트 넣었어요. 다 제 출처 위주로만, 아, 다 제 출처로만 구성을 했어요. 어, 많이 받아볼 수 있게끔 구성을 했고, 그 다음에 엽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번에 발주한 엽서들은 두 세트씩 넣어드렸고, 요 조커폭이랑 재발주한 것들도 두 세트씩 넣어줬어요. 대치타 윤기, 이건 히라레 재질이고, 석진업이 최애여가지고 이것도 오랜만에 넣었고, 그다음에 이번에 발주한 엽서 모찌베어, 그다음에 파이파이퍼 두 세트씩, 이건 엽, 이거 노트랑 시리즈 엽서고, 그다음에 백의 나라 왕자, 흑의 나라 왕자까지 이렇게 넣어줬고, 비개미 도안, 어린 왕자, 그다음에 이것도 재발주한 도안이고, 어, 프리즘, 그리고 범님 도안들 영포에버, 띵동, 장미태, 코리아테, 그리고 옛날에 발주했던 그 엽서들도 토깽이는 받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한 세트씩 다 비개미 도안들 넣어줬어요. 콩쿠르 재질 용기까지 넣었습니다. 제출처 네컷 연결 동송도 한 세트 넣어줬고, 그다음에 요거 초대장 봉투 요거는 세 세트 넣었어요. 어, 메모 패드 한 권씩 다 넣어줬고요. 요거 다이너마이트 시리즈 폴라로이드 한 세트씩이랑, 그다음에 티켓포토들 이번에 발주한 거는 두 세트씩, 그리고 저번에 발주했던 티켓포토들은 한 세트씩이랑, 이건 저랑 수로님 공동 출처 머서타 시리즈 전국업 한 세트씩 넣어드렸고, 저만 출처 남겨주셔도 연차거래 가능하세요.
아까 못 집어넣었던 정국옷 엽서 한 세트랑 그다음에 엔젤 정국 그리고 베이비 태태 엽서들도 이거는 두 세트씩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제칠처 이번에 산디님 도안 판 스티커들 요거 남준호까지 해서 총 한 세트씩 넣었고 이게 삼십 장에 한 세트예요. 그 다음에 미니 도무송들 멤버별로 두 세트씩 뽀짝뽀짝 시리즈 도무송이고 넣었습니다. 그리고 무광 핀버튼들 한 세트씩, 그리고 유광 핀버튼들도 한 세트씩 넣었어요. 마지막으로 이건 다이아몬드 시리즈 판 스티커 멤버별 반 세트씩 넣은 거 삼천오백 원에 각 쳤고 한 세트 넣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토깽이 구성 영상이었어요. 그리고 요쇼님 택포 사 점 사 구성 영상 빼고 보여드리도록 포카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계절 시리즈 한 세트씩 앞에 다 뒷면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거는 생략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계절 도안들, 그리고 필름 시리즈들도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어, 개별 도안으로 한 세트씩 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B 시리즈들도 멤버별 한 세트씩, 모든 도안 다 한 세트씩 넣어드렸어요. 태양호 프레카 한 세트, 그 다음에 정국어 프레카 한 세트, 그리고 꽃말 시리즈들도 한 세트씩 넣어드렸습니다. 아, 요거는 도안을 따로 보여드릴게요. 제칠처 데빌 태 소봉투 두 세트랑 그다음에 유포리아 소봉투 두 세트 넣어드렸고, 그리고 초대장 봉투도 두 세트 넣어드렸어요. 종이 슬로건 한 세트씩이랑 부채 한 세트씩 넣어드렸고, 그리고 엽서들 한 세트씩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메모패드 한 권씩 넣어드렸고요. 티켓 포토들 한 세트씩, 요거는 얼짱 시리즈 한 스티커 한 세트씩, 그리고 뽀짝뽀짝 시리즈 미니 도무송 한 세트씩 다 제 출처고요. 마지막으로 하트 핀버튼 이천 원이고 하나에 한 개씩 멤버별로 시리즈 들어갑니다. 여기까지 해서 요시님 구성 영상이었어요. 세 번째로 태영님 구성 영상이고 택포 삼 점 사 맡겨주셨어요. 빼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포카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계절 시리즈 한 세트씩이랑 그리고 개별 도안 엽서랑 시리즈고, 그 다음에 필름 개별 도안들 한 세트씩 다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B 시리즈 이거 도안별로 한 세트씩 다 넣어드렸어요. 마지막 전국 도안까지 다 넣어드렸고, 그리고 소봉투 한 세트씩 이랑 슬로건 한 세트씩, 부채 한 세트씩 다 제 출처예요. 초대장 봉투 한 세트 넣어드렸고, 엽서 한 세트씩, 제출처 메모패드 한 권이랑 하트모션 시리즈 티켓포토들도 한 세트씩 넣어드렸고, 얼짱 시리즈 판 스티커들 한 세트씩이랑 계절 시리즈랑 시리즈인 하트 핀버튼들 멤버별 한 세트씩, 이렇게 해서 태영님 구성 영상이었어요. 먼저 포카들 계절 시리즈 한 세트씩 들어가고, 그리고 필름 개별 시리즈들도 도안별로 한 세트씩 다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엽서랑 시리즈 포카들 한 세트씩 들어가고, B 시리즈들도 개별, 어, 도안별로 한 세트씩 다 넣어드렸어요.
소봉투 한 세트씩 넣어드렸고, 초대장 봉투도 한 세트, 종이 슬로건 한 세트씩, 그리고 엽서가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티켓 포토들도 한 세트씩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얼짱 시리즈 판 스티커들 한 세트씩, 뽀짝뽀짝 시리즈 동우송 멤버별로 한 세트씩 넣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헤헤님 구성 영상이었어요. 릴리 H님 특포 삼 점 영, 벚꽃님 도안 노트 따로 개별 구매해주셨고요. 빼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포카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계절 시리즈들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어, 트레카, 태양업 트레카랑 한 세트, 정복업 트레카 한 세트, 그리고 엽서랑 시리즈 포카들 한 세트씩, 그리고 필름 시리즈 포카들, 개별 도안들 한 세트씩 다 넣어드렸고, 그 다음에 비씨 시리즈도 한 세트씩 다 도안별로 넣어드렸어요. 이렇게 B 시리즈들이 들어가고, 그다음에 소봉투들 한 세트씩 넣어드렸고, 제출처 종슬이랑 그다음에 경경님 출처, 부채 남준호 부채 한 세트 넣어드렸고요. 레드 프린팅 초대장 봉투 이번에 발주한 거 한 세트 넣어드렸고, 그리고 엽서들 한 세트씩, 릴리 H님도 저한테 구매해준 적이 되게 많아서 다 이번에는 거의 다 새로 발주품들 위주로 넣어드리려고 했고, 그다음에 메모 패드도 한 권씩, 메모 패드는 어, 삼천 원에 직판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티켓 포토들 하트모션 시리즈랑 그 다음에 캔디 한 세트씩 넣어드렸고, 얼짱 시리즈 판 스티커들 한 세트씩, 마지막으로 뽀짝뽀짝 시리즈 미니 동우송 한 세트씩 넣어드렸어요.
여기까지 해서 릴리에이치님 구성 영상이었어요. 오늘도 다섯 분의 구성 영상들을 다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일이 끝나고 난 후에 구성을 하러 와가지고 찍느라 조금 어, 영상이 많이 늦어진 점 정말 죄송하고 어, 이분들은 제가 공지해둔 대로 커뮤니티에 공지해둔 대로 어, 다음 주 월요일에 배송 예정이에요. 어, 일요일에 다시 구성 영상을 올릴 거고 일요일 분들도 마찬가지로 월요일에 배송을 할 예정입니다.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매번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모두들 다 좋은 밤 보내세요. 안녕.